후반 라인전 한 2, 3렙 때 듀크 선수가 이제 실수를 그때 크게 하셔가지고 그 이후로는 제가 이제 되게 쉽게 쉽게 갔거든요.
듀크 2, 3분 때 치명적 실수 고치지 않으면 더 이상 발전 없어.
<laughs> 저 1대1은 저가 아니라 타워를 좀 생각하셨어야 되는데 타워를 이제 생각 못 하셨나 봐요.
아, 듀크 앞에 있는 챔피언밖에 못 보고 타워 계산 못해.
그래가지고
<laughs> 시간 나는 그 장면인 것 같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아, 이 타워를 한 대 맞아가지고.
아, 타워한테 맞아서 이제 킬각이 나왔군요.
네, 킬각이 나와서 망록이 이제 여기서 고래 찍고 바로 들어가서 이제 죽이고.
그래서 5렙 찍고 반격에 아, 레벨업을.
네.
바로 이어서 이번에는 페이커 참교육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SKT1 돌아가면서 교육받고 있거든요.
아, 이번에는 이제 페이커.
네.
네.
아, 이제 LCK의 심벌. 우리 또 페이커를.
밀어버리면은 미니언이 저를 도와주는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제 계속 유리하니까.
근데 여기서 이득 못 보면은 라인이 상대 입장에서 당겨지잖아요.
네. 네.
그거는 안 좋지 않아요, 어쨌든?
근데 저는 항상 그때는 이럴 때는 정글러 위치를 봐요. 이제 플래시 빠지고. 근데 제가 이번에는 좀 이건 좀 실수했어요.
늦게.
<laughs>
네, 이번에는 스턴이 빨리 풀려가지고 반응을 바로 하긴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쏠기 따라가고 전 좀 이건 좀 의아했어요.
아!
아, 페이커의 플레이 너무 의아해.
이건 좀 의아했어요.
아, 챔피언 간의 라인전.
아, 썸데이.
아, 썸데이.
와, 이거.
아, 너무 강한데요. 제가 챌린저를 가기 위한 이게 억제기인 것 같아요.
그쵸.
네.
마지막 관문.
마지막 관문. 맞받아 친 거고.
그러니까 근데 정글이 왔을 수도 있잖아요, 방금.
어?
아, 이건 아깝네요.
네.
아, 반응 속도가 진짜 장난 아니다.
어우.
장난 아니세요. 원래 하면 죽거든요, 대부분.
억 하는 사이에 이제 죽는데.
어디 보고 있어요? 점멸 큐면 죽는데?
자, 솔. 응? 응?
아!
아하.
다시 피오라하고 마주쳤습니다.
네. 근데 상대가 바보가 아니니까 싸우는 이유가 있겠죠? 그렇죠.
네, 그레이브즈.
네, 이유가 있죠.
약점을 내 톡 치고. 시야 안 보이는 상태.
어디가, 왜 안 보여?
연막탄이니까 안 보이죠?
연막탄, 연막탄.
<laughs> 왜 안
왜 안
<laughs> 왜 안 보이냐며.
보이니? 아, 나
보이나 했어요. 아니, 여기 안에 있고 부시인데, 아, 안 보이네.
연막탄에 밟았으니까.
내 포장하지 마.
네?
<laughs> 너무 아프지 않아, 이거?
아이고. 오, 체력 터지고.
아, 이거는, 아, 역시 잘하시네요.
아이고.
아.
케이틀린이랑 솔만 지키면 돼. 어차피 이건 잭슨은 주인공이 될 수가 없는 게
네, 지키면 돼요. 저는, 네, 저는,
네.
좋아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아, 눈이 안 보여, 눈이 안 보여.
이쿠!
걷어차고.
저 가인이기 때문에 란두인 한번 켜주고, 괜찮아요.
아, 네, 손 잡혔어요.
란두인 켜주면 돼요.
네.
란두인 켜주면 돼요.
자, 런닝 키고.
그리고 상대 스킬 픽, 르블랑 스킬 픽!
오, 르블랑 잡았고.
아, 까비, 까비.
아, 그래도 르블랑 삥 나가지고 르블랑 죽었고. 케틀, 케틀,
근데 체력이
캐틀,
케틀, 케틀,
너무 왔어요.
캐틀.
케틀, 케틀.
체력이. 아.
Nice!
아이고, 점멸 쓰고.
Nice! Nice!
아, 이걸 또 썸데이가,
아.
썸데이.
오오오.
시간 연장. 자, 여기서.
오!
속박.
응수!
수업천사 빠졌고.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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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계, 스턴, 연계.
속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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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박 여기.
스턴, 연계.
꽝! 아, 피스!
아이고, 아,
그래도!
와, 이야.
속박이요.
이야!
야, 이걸 이기네.
<laughs>